뭉친 뒷목, 뭉친 어깨, 힘든 몸. 대기만 하면 싹 풀려. 폭발적인 힘으로 싹 풀려. 영국에서 왔습니다. 스포츠 전문 브랜드 영국 마이가. 영국 마이가 싹 풀려 팔팔.
그냥 장갑처럼 끼고 제가 원하는 곳에 대기만 하면 싹 풀어져요.
돌덩이 올린 듯한 어깨 싹 풀려 팔팔. 콕콕 쑤시는 다리 싹 풀려 팔팔. 아픈 팔뚝 싹 풀려 팔팔. 백 살까지 팔팔하게 싹 풀려 팔팔.
야, <laughs> 이거 멋진데. 오.
어우, 시원해. 오.
어, 대박. 어, 어. 어, 손맛 좋은데?
무선, 무선, 무선. 한 손으로 해도 싹 풀려 팔팔. 양손으로 해도 싹 풀려 팔팔. 스포츠 과학 영국 마이가의 노하우로 손 모양의 인체공학적 장갑형 마사지기. 하나, 둘, 셋, 넷. 무려 열 개의 펄스 삽입. 뭉친 근육 강하게 자극해 싹 풀려. 부위를 가리지 않겠습니다. 뒷목과 어깨도, 등과 허리도, 팔뚝과 손목도, 허벅지와 종아리도 영국 마이가 싹 풀려 팔팔. 일 단계부터 최고 이십 단계까지 나에게 맞게 조절되는 싹 풀려 팔팔.
손만 대면 싹 풀어줘요. 정말 좋아요.
간편한 충전식, 회사에서도 일하다가도 집안에서도 운동 나가서도 무선으로 언제 어디서나.
손만 대면 안마가 되니까 회사에서도 집에서도 매일 쉽게 해요.
뭉치고 힘든 근육 싹, 싹, 싹 풀려 팔팔. 뻐근하고 아픈 근육 싹, 싹, 싹 풀려 팔팔. 전신 어디든 싹, 싹, 싹 풀려 팔팔.
장갑처럼 쓱 끼면 되니까 차에서 사용하기 정말 편리해요.
육십 그램의 초경량 파우치에 쏙. 여행 갈 때, 출장 갈 때 가방에 쏙. 갖고 다니면서 언제 어디서나.
덩치가 큰 안마기, 무거운 안마기가 아닙니다. 이 작은 장갑 하나로 안마가 되다니, 오, 너무너무 편하겠죠? 충전만 하면 무선이라 언제 어디서나 장갑만 쓱 끼고 손만 대면 싹 풀려 제대로 느껴보세요.
비싼 안마의 부담은 싹 다 잊어주세요. 영국에서 왔습니다. 스포츠 전문 브랜드 영국 마이가. 영국 마이가 싹 풀려 팔팔. 싹 풀려 팔팔. 조절기, 워터 스프레이, 보관 파우치까지 더.
오십 퍼센트 파격 다운 다운 다운. 기저가 한 달 이만 삼천 원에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. 영국 마이가 브랜드 이름 걸고 광고처럼 안 된다면 진짜 환불해드리는 강한 자신감. 대기만 하면 싹 풀려. 폭발적인 힘으로 싹 풀려. 영국에서 왔습니다. 스포츠 전문 브랜드 영국 마이가. 영국 마이가 싹 풀려 팔팔.
오, 신기하다, 신기해. <laughs>
오, 시원해. 오, 오.
와, 쫙 풀리네. 아우, 시원해.
힘들게 손으로 들고 있을 필요 없습니다. 장갑처럼 쓱 끼우고 원하는 곳에 대면 전문가의 손 마사지처럼 시원하게 또 다양하게 즐겨보세요.
무선, 무선, 무선. 한 손으로 해도 싹 풀려 팔팔. 양손으로 해도 싹 풀려 팔팔. 스포츠 과학 영국 마이가의 노하우로 손 모양의 인체공학적 장갑형 마사지기. 하나, 둘, 셋, 넷. 무려 열 개의 펄스 삽입. 뭉친 근육 강하게 자극해 싹 풀려. 총 네 가지 모드로 다양한 안마 방식. 심하게 뭉친 곳엔 점점 더 세게. 일 단계부터 최고 이십 단계까지 나에게 맞게 조절되는 싹 풀려 팔팔. 종일 운전하느라 지치신 분 싹 풀려 팔팔. 무거운 짐 드느라 뭉친 곳 싹 풀려 팔팔. 엉키고 뭉친 곳 어디나 싹 풀려 팔팔. 간편한 충전식. 회사에서도 일하다가도 집안에서도 운동 나가서도 무선으로 언제 어디서나 비싼 안마의 부담은 싹 다 잊어주세요. 영국에서 왔습니다. 스포츠 전문 브랜드 영국 마이가. 영국 마이가 싹 풀려 팔팔. 싹 풀려 팔팔. 조절기, 워터 스프레이, 보관 파우치까지 더 오십 퍼센트 파격 다운 다운 다운. 기저가 한 달 이만 삼천 원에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. 영국 마이가 브랜드 이름 걸고 광고처럼 안 된다면 진짜 환불해드리는 강한 자신감. 지금 빨리 구매하세요.